네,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TV 티스타 TV 함께하는 기상자, 오늘 첫 번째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깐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오늘 댓글 중에 충격적인 댓글을 봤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 듣고 있어요? <laughs> 댓글 중에 그런 댓글을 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티 영상 볼 때 뒤로 돌려서 스카웃 쓰는 거부터 본다 라고 하는 댓글이 있더라고. 근데 좋아요가 엄청 많더라고. 어이가 없었어. 이 스카웃을 쓰는 장면이 대단한 게 아니라 스카웃으로 넘어가는 과정이 되게 좋은, 멋있는 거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게 되게 중요한 거고, 이 사람분들이 이 스타크래프트를 보는 방법을 잘 모르는 것 같아. 예. 초보대전은 투원이나 파이썬 안 쓰나요? 이러시네요. 초보 올스타전에서는 일단 맵에 대한 그걸 좀 정리를 해야 돼서 일단 고민을 하고 있는데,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초보 대전에서는 안 씁니다. 지구님 안녕하세요. 이티님 요새 동환님 뭐하세요? 이러시네요. 물어보세요. 동환이 뭐하는지. <laughs> 몰라요. 동환이한테 물어봐요. 다 몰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 진짜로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야 돼. 진지하게 스카웃 빌드는 스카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스카웃으로 넘어가는 과정, 그리고 이후에 스카웃으로 미래를 창출해 나가는 그 과정이 중요한 거지, 스카웃이 나와서 뿅뿅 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스카웃, 내가 여태까지 스카웃 빌드 보여준 건 다 그거예요 여러분들. 제발 스카웃에 집중하지 말고 우리 그 스카웃을 어떻게 또 운영하는가. 또 이티가 잘하는 게 스카웃을 잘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스카웃 컨트롤을 잘하는 게 아니고 이티는 스카웃 운영을 잘하는 겁니다 여러분. 스카웃으로 이 전략을 어떻게 짜서 어떻게 해서 상대방을 괴롭게 만들고 내 미래를 창출해 나가는 능력, 그게 바로 운영이잖아요. 그 운영을 잘하는 겁니다 이티는. 그래서 이티스타TV의 스카웃 빌드를 볼 거면은 여러분들 항상 그 운영에 대한 그런 것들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이티는 정찰 가서 two gate인 거 알아도 저 one gate 코어 빌드 갔는데 two gate을 보고도 못 막겠어요 이러시네요. Two gate 따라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one gate 코어 지었잖아요. 그 다음에 그냥 사정거리 누르지 말고 바로 two gate를 따라가 줘야 돼요. 예. 그래서 컨트롤로 막으면서 배터리까지 지어서, 예, 억지로 억지로 막아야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 방법이 제일입니다. 그 방법이 최고의 수예요. 그거 말고 없습니다. 아니면 그냥 가스 캐는 거 빼고 two gate zealot 뽑는 방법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흔들어 주면서 상대방의 저글링도 나왔지만 공격을 못 오게 만들어 주면서 바로 가스를 이제 캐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운영을 들어갈 필요 있죠. 지금 테란이 유리한가 그러시네요. 아니요, 소녀시대 유리한데요? <laughs> 아니요, 짱구에 유리한데요? <laughs> 자, 컨트롤 해주면서 개노잼이었고요. 상대방의 추가적인 멀티가 있을 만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hatchery 가스가 너무 늦게 지어져서 그렇죠. hatchery가 있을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상대방 나의 빌드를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정찰이 안 됐기 때문에 저에 대한 빌드를 정확하게 확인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에요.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zealot으로 상대방을 찔러주면서 추가적인 저글링이 안 나오는 이 시점에 상대방을 뚫어내면서 앞마당 멀티를 들어가는 이런 운영을 들어갔을 때 상대방이 어떻게 대처를 하는가, 요거 굉장히 중요하죠. 갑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망 도망 도망가요. 달려라 이티. 후후, 못 잡겠지로. 앞마당 대놓고 지을게요. 사실 저글링이 공격할 의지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공격하고 그러면서 찌르면서 앞마당 캐논 딱딱 짓고 딱딱딱딱 찍 하면 돼요. 이제 probe 잡았죠. 하지만 이제 캐논 지어주죠. 성큰 막 짓죠. 이거 손해예요. <laughs> 나 일로 가도 되거든. 아, 취소했어요. 꾹꾹 꾹꾹이. 우리 애기 취소하고 여기다 처리 지었구만. 구했어요, 애기가. 타임, 타임, 타임. 형님, 형님, 형님 봐주세요. 형님, 잘못했습니다. <laughs> 잘못했습니다, 형님. 아이, 너무 많이 뽑으셨네. 근데 상대방이 결국 앞마당 멀티 가져갔다라는 거 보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죠. 왜? 아, 본인은 멀티를 취소했는데 상대방은 앞마당 멀티라니. 얼마나 기분이 나빠요. 그죠? 누가 봐도 기분이 나쁘다. 지나가던 멍멍이가 봐도 망망망 화를 낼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상황이죠. 이걸 때린다고요? 이걸 깬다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게임을 이렇게 하네? 재밌게 하시네?
게임을 약간 말려서 화풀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 게임을 진지하게 안하고, 예. 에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딱 그런 분인데, 에라 모르겠다 하면은 이기는 게 아니에요. 에라 모르겠다 하면 그냥 에라 모르겠다 라비라비. 왜 있다고 이기는 거 아니에요. 상대방은 어차피 가난하게 출발했기 때문에. 뭘 웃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긴 거 아니신데. 즉이요. <laughs> 이긴 거 아니라고요. 니마! 아니 안 이겼어요! 아니 뭘 이겼대! 환장하겠네.
아군 전사들이
누가 보면 진짜 이긴 줄 알겠네. 진짜 누가 보면 이겨가지고 아주 행복함에 취해 있는 분 같은데 아직 안 이기셨거든요? 나 아직 안 끝났거든요? 뭘 이겼대.
베스핀 가스가
뭐라 나오니? 히드라밖에 더 나오니?
교전 중입니다.
아참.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거 막아야 돼요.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아, 요거를 빨리 잡았어야 돼.
도움이 필요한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필요한가? 아둥 토리다스.
빰빰빠라바바. 보통 저글링을 저따구로 안 찍는데 <laughs> 상상 초월로 많이 찍으셔서, 예, 이렇게 된 거죠. 원래 저렇게 안 찍어요. 제가 못한 게 아니고 <laughs> 상대방이 굉장히 이상하게 한 거야. 예.
준비가 끝났다.
그냥 야마돌기 한 거지. 상대방이 막 열받아가지고 아 몰라 그냥 올인 이러면서 공격한 거예요. 근데 그게 억지로 통해버린 거고. 예. 물론 제가 질럿을 막 써서 그렇게 된 것도 있고요. 뭐야 방금 이거 어떻게 찾아?
전투 준비 완료.
레알? 저게 만약 실력이면 인정하는데 <laughs> 운이면은 하하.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저거 실력이면 인정합니다.
전투 준비
아, 멀티 있을 것 같아 해서 정찰한 거면은 정찰 딱 저거 찾은 거면 인정한다.
카사르네 템플라.
감히 내가 너를 인정한다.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아유, 시작부터 뭐 이렇게 인성질 당하고 시작하는 거죠. <laughs> 제 방송 아니겠습니까? 이게 또 이티스타TV의 매력이지.
도움이
아, 나 발업을 안 찍었어?
제라.
하하.
내 생각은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한다. 같은 생각이 길이 정해졌다. 히타. 부름에 응한다. 원하는 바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졌다. 히타. 길이 정해졌다. 길이 정해졌다.
아, 진짜 열받네. 발업을 안 눌렀어, 실수로.
공격을 시작하자.
럴커나 뮤탈 나오면 난 진짜 힘들어지네.
도움이 필요한가?
그래서 그 전에 밀어붙였어야 되는데 왜 안 눌렀어요? 이티야, 눌렀어야지. 부들부들.
템플라.
아, 뮤탈 가면 나 진짜 힘든데. 드드드드드드드.
제라. 부름에 응한다. 제라. 부름에 응한다. 그리 된다. 제라. 전투에 목마르다. 부름에 전투에 목마르다.
업그레이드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부름에 응한다. 제라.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다 깰 수 있을 것 같아.
교전 중입니다.
그리 된다. 그리 된다.
와, 미치겠다. 뮤탈에 대한 방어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이거를 corsair를 안 모으면 또 힘들어지네. 와, 랠리 포인트 안 찍어놨는데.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한다.
저렇게 오네.
제라.
제라
제일 무서운 게 영뮤예요. 럴커도 아니야. 럴커는 럴커로 생각하면 되는데 영뮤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 그죠? 상대방도 그래서 영뮤를 간 거고요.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기 때문에 커세를 미리 모았던 거고, 영뮤 대비만 잘하면서 이어갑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직 할만해.
카사르네 템플라.
4개인데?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와, 이걸 정찰을 하고 갑자기 정찰하네. 충격적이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럴커가 없으면 돼.
sunken이라 좀 들어가기 좀 애매하다.
살레 템플라.
우리가 다른 거 하려고 나온 게 아니라 멀티 하려고 나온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정찰하면서
공격을 시작하자.
별거 없으면 멀티 이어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드디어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이거 다 잡았어요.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기다렸노라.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좋다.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전투 준비 완료. 그리 되리라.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까 웃으시던데? <laughs> 아까 웃으시던데 어디 가셨나? 해맑게 웃으시던 분 어디 가셨나 모르겠네.
도움이 필요한데.
아까 해맑게 <laughs> 내가 이겨서요. <laughs> 어디 갔냐? 웃던 사람. 해맑게 웃던 사람 어디 갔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Oh my god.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여기 내가 먹으면 이겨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생각은 같은 생각. 길이 정의다. 내 생각은 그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굳이 멀리 나갈 이유가 없죠. 상대가 추가 멀티도 안하고 있고 틈만 안 주면 우리는 무난하게 승리할 수 있는 각이 나오는데 굳이 나갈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
내 생각은
거기에 제가 멀티가 급한 것도 아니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더 필요합니다.
생각은 원하는 내 생각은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그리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제라. 내 생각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이기심? 니마! 아이고 무서워라. 이기셨나요? 나는 패배해서 말을 못하겠는데? <laughs> 아이고 니마! 벌써 이기셨어요? 예. 아이고.
<laughs> 아이고, 말이 없으시네. 이기신 거 아니었나? 승자가 말이 없네. 합치자 이거. 폼 쓰지도 않네, 씨. 아이고, 무서워라. 어씨, 저거 묻겠어? 아이고, 승자가 말이 없네? <laughs> 승자가 <laughs> 야! 어디서 잘하는 척이야! 게임도 못하는 게, 씨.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